당근마켓에서 십 킬로그램를 샀습니다. 고추 부각, 짚고추를 하려고 당근마켓에서 십 킬로그램를 샀어요. 아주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좀 맵대요. 매운 것을 제거할 거예요. 고추 매운 거 제거하는 방법은 옛날에 시골에서 어머니께서는 이제 여기 부각을 하려면 이렇게 반을 갈랐어요. 갈라서 항아리에다 큰 그릇에 담아서 물을 자꾸 갈아줍니다. 또 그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소금을 해서, 지금은 고추가 단단합니다. 고추에다가 소금을 뿌려서 부드럽게 되면은 그때 주물러 줍니다. 그러면 고추씨가 잘 빠져나갑니다. 고추씨가 매워요. 고추 부각 고추는 고추를 갈라서 할 게 아니고요. 여기를 통으로 잘라줄 거예요. 고추 부각을 오 킬로그램를 해줄 거예요. 짚고추 오 킬로그램, 부각 오 킬로그램. 당근마켓에서 십 킬로그램를 샀습니다. 시장에 고추를 사러 갔더니 이렇게 놓고 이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 원씩 해요. 그래서 사지 못하고 당근마켓에 나와서 착한 가격에 샀습니다. 고추가 매운 것은 대 고추보다 안에 씨하고 심이 맵습니다. 이럴 때는 물에 소금을 넣고 고추를 약간 절여줍니다. 그러면 여기가 말랑말랑해져요. 그러면 이렇게 주물러줍니다. 그럼 고추씨가 다 나와요. 그래서 물을 몇 번 갈아줍니다. 며칠 담궈놓고 물이 안 상하게 해서 담궈놓고 물을 갈아줍니다. 그래서 매운기가 사라지면 고추 부각을 해요. 고추는 팔 킬로그램를 잘라서 고추 부각을 만들려고 고추를 갈은 게 아니라 통으로 잘랐습니다. 이렇게 하면 먹기도 좋아요. 근데 고추가 맵습니다. 고추가 맵습니다. 그래서 매운 것을 없애기 위해서 고추씨하고 고추심이 맵습니다. 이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여기에 소금을 뿌려줍니다. 소금을 뿌려줘서 물에다가 절여요. 절여서 나른해지면 이 고추씨를 주물러서 빼내줍니다. 그러면 매운 기운이 없어져요. 물이 간간하면 이게 나른해서 고추씨가 이게 다 주무르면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물을 채우면은 이 고추가 다시 물이 차요. 매운 기운이 없어집니다. 맵지 않게 고추 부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고추 부각에 소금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물을 넣고 고추가 나른해지면 주물러서 고추씨를 빼줄 거예요. 매운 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소금에 조금 절였습니다. 이거를 주물러 줍니다. 이렇게 하면 고추씨가 많이 더 빠져요. 주물러 줍니다. 이거를 소금이 들어가서 조금 할랑할랑합니다. 안에가. 주물러서 고추씨를 빼줍니다. 매운기를 제거해 주는 거예요. 단단하면은 씨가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소금에 조금 절였습니다. 이걸 몇 번 반복해 줍니다. 고추 부각을 하려고 저는 고추를 짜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통으로 잘랐습니다. 그리고 고추가 매워서 소금을 타서 물에 조금 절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물러서 고추씨를 뺐습니다. 그러면 매운기가 덜해요. 튀김가루, 튀김가루 한 컵, 밀가루 한 컵 섞어서 해줄 거예요. 팔 킬로그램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찌는 게 아니라 몇 번에 쪄줄 거예요. 많은 양을 한 번에 찌게 되면 감당을 못합니다. 이거를 쪄서 빨리 건조를 시켜야지, 쪄서 오래 놔두게 되면 이렇게 붙어서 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팔 킬로그램를 준비해서 한 번에 찌는 게 아니라 몇 번에 나눠서 찝니다. 쪄서 바로바로 말려야지 오랫동안 놔두면 이게 붙어서 떼기가 힘들어요. 튀김가루 한 컵, 밀가루 한 컵, 반씩 두 컵을 넣어 주었습니다. 튀김가루로 하는 게 더 부드러워요. 근데 또 밀가루로 하시는 분은 또 밀가루로 하시고, 저는 이번에는 반반 섞었습니다. 튀김가루 더 넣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옷 많이 입혀진 게 바삭바삭하고 좋아요.
고추 부각은 지금 끓기 시작합니다. 사 분 정도 쪄주고 불을 꺼줍니다. 너무 많이 쪄주게 되면 고추가 물러요. 그냥 안 찌게 되면 튀김가루가 그냥 있고 해서 사 분 정도 쪄줍니다. 삼 분을 찌고 삼 분을 뜸을 들였습니다. 찌는 시간은 양에 따라 다릅니다. 밑에 망을 놓고 이렇게 보자기를 얹어서 이렇게 한 번에 꺼내는 게 좋아요. 한 번에 너무 많이 찌게 되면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를 뜨거울 때 펴줘야 됩니다. 식어서 굳으면은 떼기가 어렵고 껍질이 홀딱 벗겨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뜨거울 때 이렇게 떼어줘야 돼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을 찌지 않습니다. 한 번에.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찌게 되면 펴 널을 수가 없습니다. 뜨거울 때 떼어줘야 돼요. 식으면 한쪽에 껍질이 홀딱 벗겨집니다. 튀김옷이 벗겨져요. 뜨거울 때 떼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집게는 길은 것보다 짧은 것을 이용해서 두 개를 사용해서 떼어서 건조시켜줍니다. 손으로 하면 달라붙게 돼요. 고추를 반을 갈른 게 아니라 이렇게 통째로 통으로 잘랐습니다. 식용유 넣어줍니다. 하나, 둘, 셋. 불은 약하게 해서 튀겨줍니다. 마른 고추라 불이 세면 금방 타기 쉽습니다. 소금 이 정도 넣어줍니다. 조금만 넣어줘요. 물엿 하나 넣어줍니다. 다 볶아지면 듬뿍 뿌려줍니다. 불은 꺼줍니다.
고추 부각을 튀겼습니다. 고추를 반을 갈라서 한 게 아니라 통으로 잘라서 일 센티미터 조금 넘게 해서 고추 부각을 튀겼습니다. 고추 부각에는 밀가루와 튀김가루를 반반 섞어서 옷을 입혔습니다. 바삭바삭한 게 아주 맛있어요. 고추 십 킬로그램를 사서 부각을 팔 킬로그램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고추 부각은 어머님들이 아주 좋아하십니다. 여성분들이 고추 부각을 좋아해요. 튀기면 바삭바삭하고 맛있는 고추 부각입니다.